참 이런 거 가지고 고소고발하는 것 자체가 참 어떻게 봐야 될까요?
네. 뭐 새롭진 않습니다. <laughs> 특히 또 국정감사 때가 되면 뭐 워낙 이제 자기 존재감을 이제 드러내기 위해서 음. 이른바 자기 정치가 이제 불을 뿜기 마련인데, 어, 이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심한 것 같아요.
네.
이제 그 원인이 뭘까를 가만 생각해 보면 음. 지금 여당 의원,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는 일종의 충성 경쟁이 지금 뭐 굉장히 뜨겁게 전개가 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그, 어, 지킬 사람은 나밖에 없다. 음. 이렇게 지금 나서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죠. 그러니까 이번 그 문자 공개도 결국 이제 핵심은 이제 김현지 그, 그 지금 부속실장 어, 보호 차원에서 지금 이제 어, 저렇게 공개를 한 거란 말이에요. 어, 그러니까 대통령에게 결국은 이제 눈도장 찍기 위해서 이제 한 거죠. 아니었으면 뭐 굳이 저런 문자를 공개하지는 않았을 거다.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, 또 박정훈 의원도 뭐 좀 사실은 좀 과민하게 좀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잖아요. 어, 박정훈 의원도 뭐 요즘 약간 좀 뜨고 있는, 어, 좀 젊은 어, 그런 이제 그 국민의힘 의원 가운데 한 명입니다. 어, 그러니까 뭐 이런 계기를 뭐 활용 안 할 이유가 별로 없는 거죠. 더군다나 먼저 공격을 해왔으니까 그걸 통해서 본인 존재감을 더 드러내는 그런 장으로 지금 활용을 지금 하고 있는 이제 이런 그, 어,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건데, 어, 이게 참 그런데 이게 그럼 이게 이제 안 먹혀야 된다는 거죠. 먹히질 않아야 돼요.
네.
그런데 사실은 먹힌다는 거죠. 이게 더 비극적인 거는 이런 식으로라도 존재감을 알리는 게 그래도 그 나한테는 유리하다라는 게, 어, 이게 여의도 정치권, 어, 정치인들 사이에서는 거의 지금 거의 일, 어, 좀 상식처럼 퍼져 있는 그런 그 상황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. 네.